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그동안 너무 브이로그를 많이 찍어서 진짜 이렇게 오랜만에 카메라를 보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보는데요. 오늘 해볼 주제는 제가 그동안 대만에 살면서 느꼈던 한국과 대만의 문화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第一点，洗澡的时间。
제가 볼 때는 제가 아는 대만 사람의 90%는 저녁에 무조건 샤워를 하더라고요. 한국 사람은 아침에 하든 저녁에 하든 그렇게 상관이 없는데 대만 사람은 왜 그런지 전 잘 모르겠어요. 왜 그래?
啊，因为你去外面的话，回来不就会很脏吗？就是会脏啊。但是我的话，我就是其实还好，但我有很多朋友，他们今天睡起来之后，然后如果要再回到床上，一定要是洗干净的状态，头发要洗。其实我也不太理解为什么啦，对。나 잘 몰라니까. 그래서 내가 친구는 이렇게 해요. 对。
제 친구 같은 경우에 안 하는 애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보통 사람 같은 경우에는 한국인은 아침에 하든 저녁에 하든 상관없는데 대만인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저녁에 하는 게 한국과 좀 많이 다른 문화 차이인 것 같습니다.
第二点是捷运。
대만의 이제 MRT? MRT인가?
嗯
MRT에서는 뭘 먹으면 안 돼요. 물론 이제 지하철에서 먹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한국은 지하철에 커피 들고 와서 커피를 마셔도 되잖아요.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근데 제가 아는 한에서 없는데 대만은 그냥 껌을 씹다가 다른 사람이 발견해서 신고를 하면 저는 그냥 벌금을 내야 돼요. 이런 점은 정말 특이한 것 같아요. 왜냐면 한국에는 이런 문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깨끗한 것 같아요, MRT가. 되게. 그렇다 해서 한국이 더럽다는 건 아니고 한국도 엄청 깨끗하거든요.
嗯。
예, 혹시 한국에서 지하철 안 타보셨으면 꼭 한 번씩 타보세요. 좋습니다.
但是我觉得就是去了在澳洲生活一年，然后还有去美国这样子，我觉得台湾不吃，就是它都会有禁止的标识嘛。那我们从小搭捷运的话，都知道说不能吃东西，也不能喝东西。但我不知道水现在可不可以。但我觉得这是一个很好的习惯，因为比起别的国家，台湾捷运真的很干净，我觉得真的蛮干净的。然后当然还是有人会吃东西啊，但是就是对，反正就是还是希望大家如果来台湾玩的话，就是在捷运站是不能吃东西的。对，第三个是发票的抽奖。
就是台湾会有你那跟他拿收据的话，就是会有那个上面那个号码，然后比如说1月到2月是一个期，然后你到几月的时候，然后就可以去对，然后如果你有中，比如说最小奖好像就是100块，其实我已经很久没有对了啦，对，但是我们就是有会对发票这个习惯。
한국은 그냥 영수증은 이제 tax 때문에 갖고 있거든요. 한국은 그런 거 없어요. 생겼을 수도 있어요. 제가 한국 2년 안 들어왔거든요. 근데 <laughs> 생겼을 수도 있는데 한국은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네.
그럼 네 번째.
네 번째 이제 쓰레기.
啊，第四点是垃圾，关于垃圾的问题。第一点是我们垃圾是有每区都有固定的时间，然后我们的垃圾车的音乐是努力，
띠리리리리리리리.
对，是这个。其实一开始我以为，我小时候都以为就是这个就是垃圾车的声音，所以去哪里都一样。可是对，长大后才发现，哎，原来不是这样，只有台湾有。对，
완전 열심히 버리더라고. 사람들 다 와가지고. 한국은 이제 보통 아파트를 살기 때문에 아파트 단지 안에 다 있거든요. 쓰레기 버리는 데가. 근데 대만은 사람들이 그 띠리리리리리리리리 이걸 기다려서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뭐 사람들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이제 아 이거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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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정해진 시간대에 가서 버리는 식이에요. 그래서 아 이게 진짜 많이 다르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嗯，
아무데나 버리면은 아마 또 벌금 내겠죠?
<laughs> 맞아요。
몰라요. 맞나 봐요. 네. 다섯 번째는 조금 애매한 건데 이건 식사 문화. 아까 그 말했던.
啊，第五点是关于饮食的方面，那也就是像我们家从小就是有用公筷的习惯或公夹的习惯。那我们家要分成两派，就是我跟我爸爸比较不 care，因为就是一家人嘛，除非感冒或什么的。
음.
那我妈妈和我哥哥就非常的 care，他们觉得吃到别人的口水很恶心，这样就是即便是家人，尤其是我哥哥。那如果是我的话，其实我跟朋友或者是就是跟朋友的话出去，我就是觉得不用我都没有关系，因为很熟嘛。但如果说是去那种吃喜酒的场合，就是有很多不认识的人，那个我一定要用，因为我觉得会很恶心。근데 너는 모르는 사람 같이 밥 먹었는데 그런 것도 안 써요?
음. 네, 저희는 일단
봐봐, 결혼 그 첫째 봤잖아.
저
그런 거. 그래서 다 엄청 많이 같이 먹었는데 갑자기 <laughs> 이렇게.
상업. 아니 근데 그런 건 아니고 저희도 이제 그런 결혼식 이런 거는 뷔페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집에 제가 개인적으로 누굴 초대했을 때는 친하든 안 친하든 상관없이 보통 가정의 경우에는 공용 그런 걸 안 써요. 그냥 반찬 놓아져 있으면 자기가 젓가락으로 먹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위생을 케어하거든요. 이렇게 누가 침 이렇게 닿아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아 같이 먹기 싫어지더라고요.
嗯，
그런 거 빼고는 그냥 보통 막 이렇게 막 다 젓가락 빨아가지고 먹진 않잖아요. 막 이렇게 반찬 잡고 이렇게 먹으면은 누가 더러워서 같이 먹겠어요. 근데 <laughs> 그런 경우에는 뭐 보통 내죠. 근데 어머니가 이제 그걸 케어하냐 안 케어하냐 이런 것 같은데 저희 어머니는 조금 케어하는데 다른 친구 집 제가 놀러 갔을 때는 딱히 그런 공용 이런 게 없어요.
我哥哥是连那种，就是你筷子，你就是看准夹就好了嘛，你又不是在那边捞来捞去，然后这样吃嘛，对不对？他就会这样，为什么都不用呢？这样子。然后尤其是我妈妈那边，就是的家族一定要有，不然就是很容易就是被骂这样子。然后我就觉得很麻烦，就是也没有必要这样。对，是不是只有台湾有？但是他觉得在韩国比较少见。然后像是在餐厅的话，有些都会帮你备好，就是公夹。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동안 대만 살면서 3주 정도 살면서 느꼈던 한국과 대만의 문화 차이에 대해서 말해보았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도 또 뵙겠습니다.
안녕。